할렐루야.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6장입니다. 366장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9장 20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다니엘서 9장 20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0절부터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내게 가르치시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62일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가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마다 쏟아지려 하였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셨고 정성껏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함이 느껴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온기와 그 은혜를 느끼고 돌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답답함을 가지고 온 자가 있습니다. 몸의 연약함을 호소하며 온 자가 있습니다. 처해진 상황이 너무 절실하고 아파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하여 온 자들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문제와 가정의 문제와 많은 경제적인 문제와 아픔 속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끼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이 성소로 말미암아 온 자녀들에게 흘러간다 하셨사오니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 성령 하나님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시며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입과 마음과 눈이 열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가 지난 다니엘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지금 포로 생활 가운데 있지만 정한 기한, 하나님이 약속한 기한이 다 되어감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기도했죠. 그런데 그 기도가 하나님 이제 그날이 속히 오게 해주십시오, 빨리 포로로 풀려나게 해주십시오의 기도가 아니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그 기도의 내용이 지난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데요. 오늘 20절 보니까 그 기도가 어떤 기도였는지가 한 번에 한 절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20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든 여러분께서 기도하실 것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기도를 하십시오. 아멘. 이 기도가 가장 능력 있는 기도고요. 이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내가 정말 오늘 죄를 많이 지어서 기도하는 죄에 대한 기도가 아니고요. 정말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 섰을 때에 정말로 여러분의 수치와 더러움들이 그냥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모든 인간은. 우리 베드로가 내일이죠. 내일 수요일 날 우리 물고기를 잡아주시는 예수님, 베드로 앞에서 깊은 데 가서 물을 던져라, 이 본문으로 함께 말씀을 전할 텐데요. 깊은 데 가서 물을 해서 그 물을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그러면 베드로의 반응이 뭡니까? 물고기 많이 잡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반응이어야 되는데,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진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정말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앞에, 임재 앞에 서면 정말 내가 얼마나 수치스러운 존재인지를 그냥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정말 깊이 기도하는 자는 오늘도 내가 성실하게 살았다 하나 내 죄가 드러나고 우리 대한민국의 죄와 우리 또 교만한 우리 모든 모습들의 죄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통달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기도가 하나님 앞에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오늘 다니엘의 그 기도 앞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21절을 보니까요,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가서 지금 다니엘 앞에 섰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는 표현이에요. 빨리 날아가서 섰대요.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서도 정말로 천사가 여러분 앞에 빨리 날아와 가지고요, 많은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가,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 앞에 빨리 오게 된 계기가 있는데, 그것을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23절인데요. 네가 기도를 시작할 때쯤에 명령이 내렸대요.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내리신 거죠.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에게 빨리 내려가라 명령을 하셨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빨리 명령하셔서 너에게 가라 하셨다. 지금 너의 기도에 응답하라 하셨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 가운데 이런 빠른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니엘의 기도를 계속 한번 보자고요. 다니엘은 빨리 회복될 것을 놓고 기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백성이 빨리 고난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계속되는 고난의 현실 속에서도 답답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겸비하기를 기도하였죠. 그랬더니 가브리엘이 빨리 와서 응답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를 보고 이 말씀 본문을 보면요, 재미난 게 무엇이냐면 다니엘의 요청에 대한 응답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해서 이것 내가 원했던 것들이 들어지는 응답이 아니라 다니엘의 요청이 아닌 기도에 대한 응답이에요. 기도에 대한 응답. 다시 말하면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졌다가 아니라 다니엘이 기도하니 하나님이 반응하셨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멘? 네, 이것은 굉장히 다른 부분이에요. 제가 서울에서 사역할 때 제가 살던 사택과 제가 자주 가던 시장은요, 한 300m 정도 되는 거리였어요. 길을 하나 건너서 쭉 한 5분 정도 걸어가면 되는 거리였는데 길을 한번 건너는 데까지는 신호등이 두 개가 있어요. 처음에 신호등을 놓치면 두 번째 신호등 가서 건너가면 시장이 나와요. 아이들과 함께 자주 시장을 갔었었는데요. 우리 첫째 아이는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분석적인 아이예요. 그래서 이 신호등과 저 신호등 사이에 파란불이 바뀌는 시간을 얘가 계산해 가지고요, 아빠, 이 신호등이 빨간불 되고 나서 바로 다음 신호등은 딱 2분 시간 뒤에 파란불이 걸려요. 얘가 그런 걸 다 계산한 거예요. 이제 그런데 둘째 아이는 그런 시간 계산 같은 게 없죠. 그냥 걸어가다 보면 오빠가 계산해 놓은 그 계산 안에서 이제 우리도 이제 아는 건 거죠. 부모들도 아는 거예요. 아, 2분이 걸리구나. 그러면 첫 번째 딱 걸린 후에 우리가 두 번째 신호등까지 천천히 걸어가면서 2분 시간을 딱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 둘째 입장은요, 얘가 신호등 앞에 서면 파란불이 바뀌는 건 거죠. 그러니 자기는 신기하다는 거예요. 나는 신호등의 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신호등 계산할 필요도 없고 자기가 발 앞에만 서면 신호등은 무조건 파란불로 바뀌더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 신기하다. 네가 했더니 딱 왔더니 바로 바뀌는구나. 부모는 또 길을 살려주는 건 거죠.
네, 여러분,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는 거는요, 우리의 잘남이 아니에요. 우리의 잘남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걸음을 인도하시고 보폭을 늦추시고 또 빨리 걸었다 싶으면 신발끈을 억지로 묶는 척을 하면서 딱 맞춰서 신호등에 서게 그 인도하시는 그 응답, 신호등에 바뀌는 그 응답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처해진 상황들을 다 알고 계시고 그냥 죽게 두시지 아니하시면서요, 그때그때마다 빠르게 응답하시는 것, 이것은요 그냥 따스한 사랑입니다. 아멘. 근데 오늘요, 천사가 다니엘에게 선물한 것이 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면 지혜와 총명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지혜와 총명을 준 것은요, 오늘 다니엘이 열심히 기도하여서 그 기도의 응답은 소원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반응이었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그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다니엘에게 주어졌던 지혜와 총명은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내일 어떻게 이루어질지, 내 답답한 상황이 언제 끝날지 하나님 내일을 알게 해주십시오. 어떻게 일이 이루어질지 좀 깨닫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그것이 지혜와 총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답답한 상황 가운데 미래의 사건에 대한 깨달음을 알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은 미래의 상황을 소상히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를 아는 것이 지혜와 총명입니다. 내가 오늘도 너와 함께 하고 있으며 너의 처해진 상황을 내가 이미 알고 있으니 염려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 하심을 느끼는 것이 지혜와 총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마음껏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제가 예전에 포항에서 사역할 때였어요. <laughs> 포항에서 사역할 때인데 포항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과 굉장히 항상 친밀하게 재밌게 사역을 했었어요. 그래서 8월 15일 광복절이 되면 항상 공휴일이잖아요. 우리 부목사님들과 함께 매 그날만 되면 아이들 다 데리고요, 계곡에 가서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하루 동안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왔었어요. 어느 한 날 이제 광복절을 앞두고 일주일 전부터 우리 목사님들은 목사님들끼리 모여가지고 계획을 짜고 이번에는 어느 계곡을 갈까, 그리고 사모님들은 사모님들끼리 모여서 이번에 가면 뭘 해먹을까, 뭘 장볼까, 이런 계획들을 서로 막 짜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어느 계곡을 가기로도 정했고 어떤 음식을 먹을지도 정했어요. 어느 한 날 광복절이 월요일이었는데요. 이제 토요일부터 비가 오기 시작하는 건 거죠. 그리고 주일날도 비가 오기 시작해요. 아이들은 실망해서 어떡하냐, 우리는 무조건 가야 된다고 막 난리를 치고 있고요. 목사님들은 주일날 교회에서 아유, 우리 내일 못 가겠다, 비가 이렇게 오는데 어떻게 가겠냐, 이런 대화들이 오가고 있을 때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전화가 오셨어요. 내일 어떡하냐 그러길래 아유, 이렇게 비가 오는데 못 가죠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요. 아유, 목사들이 모여가지고 놀러가면서 기도하지 믿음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 아, 믿음이 없는 거구나. 그날 집에 혼자 가가지고요 누웠는데, 아, 이게 믿음이 없는 걸까? 그러면 하나님, 목사들 가니까 비를 그치게 해주십시오. 이게 믿음이 있는 행동일까? 혼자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것이 믿음이 있는 걸까요? 목사 가정 7가정이 놀러 갈 때 비를 그치게 하는 것, 이것을 놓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 있는 걸까요? 많은 고민들을 해봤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저에게 다 깨닫게 해주신 게 있어요. 내일 혹 비가 오더라도 이 비는 누군가 간절히 비 오기를 기도했던 사람의 아름다운 응답이다 였어요. 이것이 깨달아지면요, 내일 비가 와서 우리 가정이 놀러를 못 갈지언정 하나님의 따스한 온기가 느껴지면 그것이 응답입니다. 아멘? 네, 그날 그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기가 막히게 비가 그쳤어요. 네, 우리는요, 기도할 때 보통 내 기도 또 상반되는 누군가의 기도가 충돌할 때 내가 더 믿음이 있어서 내 기도가 응답되고 저 사람의 기도가 막히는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아름답게 이끌어 가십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모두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믿음으로 기도하십시다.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천사에게 명령하셔서 빨리 내려가라, 시온성교회의 기도를 응답하라, 시온성교회에 속한 모든 한 분 한 분들의 그 기도를 들어주어라. 그 명령이 오늘 있는 귀한 한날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지혜와 총명의 은혜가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따스함이 느껴지는 귀한 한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기뻐하시는 올바른 기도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오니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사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혜와 총명의 계시를 더하여 주셔서 내가 처한 상황이 이해가 되어지지 않고 답답한 상황이라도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는 귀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이 시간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빨리 응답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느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시간 기도하오니 아버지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기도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각 심령 심령 깊은 상처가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이 상처로 말미암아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것을 계기로 다시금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따스한 임마누엘 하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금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모든 심령들 가운데 아버지여 서로가 서로를 돕게 하여 주시옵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격려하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여 모두가 살아나는 역사 우리 시온성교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임마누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주님 얼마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답답하고 더디 가는 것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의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죄와 이 민족의 죄를 통회하며 다시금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생명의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걷는 걸음걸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말미암아 복음을 누리는 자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받은 사랑이 너무 커서 전하지 않을 수 없어서 세상 가운데 이 사랑을 전하는 시온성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